안녕하십니까. 홍익학당 멘토 현진입니다. 오늘은 법공체험에 대한 주제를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법공의 진리는 일체 존재는 공하다. 일체 존재는 참나의 작용이다. 생각, 감정, 오감은 참나의 작용이다. 등등으로 이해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법공의 진리를 보다 온전히 알기 위해서는 이런 법공의 개념과 함께 또 구체적이면서 올바른 체험이 필요한데요. 그런 체험들을 한번 오늘은 다뤄볼 예정입니다. 우선 법공을 체험한다는 것은 결국 일체 현상계를 참나의 작용으로 바라봐야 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 바라보는 주체 자체가 참나 상태가 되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먼저 참나 체험이 선행되어야 되고, 일단 참나 체험이 있으신 분들을 대상으로 이 법공 체험에 대한 설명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법공 체험을 수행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해봐야 할 것은 바깥 대상에 휩쓸리지 않고 참나 상태를 유지해 보는 겁니다. 생각, 감정, 오감 등 일단 그 인식 대상들에 끌려가지 않고 참나 상태를 유지해 보는 거죠. 저희가 참나 체험을 할 때는 생각, 감정을 무시하면서, 생각, 감정을 내려놓으면서 생각, 감정, 오감을 초월한 텅 비고 알아차리는 자리를 자각해 보는데요. 법공 체험을 할 때는 억지로 생각, 감정을 없애려 하지 말고요. 생각, 감정을 있는 그대로 유지하면서 있는 그대로 유지하되 참나의 주의를 두는 그런 상태를 먼저 해보는 거죠. 즉 생각, 감정, 오감이 존재하되 참나 51% 상태를 유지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저희가 시끄러운 카페를 가더라도 저희는 이제 같이 온 상대방과 쉽게 얘기를 나눌 수 있죠. 아무리 소리가 시끄럽더라도 그 소리보다 상대방의 대화에 더 집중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것과 같이 다양한 생각, 감정, 오감이 일어나더라도 생각, 감정, 오감보다 참나에 조금 더 주의를 두면 크게 어렵지 않게 이런 상태에 도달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드리면은 생각, 감정, 오감, 다른 의식 현상들보다 참나를 더 의식하면 됩니다. 그럼 대상에게 휩쓸리지 않고 또는 끌려가지 않고 참나 상태가 유지됩니다. 이런 상태를 유지하다 보면요, 자연스럽게 분별 없는 마음으로 지금 이 순간의 현상을 바라보는 상태에 도달하게 됩니다. 생각, 감정, 오감을 내려놓지 않고 참나 상태로 존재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2단계로 존재하게 되죠. 대상에 휩쓸리지 않고 참나 상태를 유지하다 보면 참나 상태에서 분별 없이 지금 이 순간의 현상을 관찰하게 됩니다. 이러다 보면 일체만법이 지금 이 순간에 생각, 감정, 오감으로 환원됩니다.
사실 이 순간에 마음의 안과 밖이 사라지죠. 오직 현존하는 마음만 존재하는 상태로 자각되게 됩니다. 이 상태여야 생각, 감정, 오감이 내 우주의 전부다 라고 인가할 수 있는 체험적 상태가 이루어진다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분별 없는 마음으로 지금 이 순간의 현상만 바라보다 보면 오직 지금 이 순간의 마음만 존재하게 되고, 이 상태를 유지하다 보면 그냥 지금 이 순간 자체가 하나의 순수한 알아차림으로 자각됩니다. 지금 이 순간 현존하는 마음을 통으로 알아차립니다. 이때는 텅 빈 알아차림과 텅 빈 알아차림의 작용인 생각, 감정, 오감 이 영역들의 경계가 허물어집니다. 그냥 순수한 알아차림 하나로 보이니까요. 이때 체험에 기반해서 생각, 감정, 오감은 참나의 작용이다. 생각, 감정, 오감이 참나의 다른 모습이다. 생각, 감정, 오감과 참나가 둘이 아니다. 등등이라고 표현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직관을 얻게 됩니다. 참나와 현상이 한 통으로 느껴지기 때문이죠. 분명 본체와 작용으로 그 특성은 다르지만 그대로 하나이며 동질이라는 직관을 얻게 됩니다. 추가적으로 지금 이 세 단계를 가급적 몰입 4단계 상태에서 진행하면 훨씬 더 체험이 깊고 직관이 선명해집니다. 여하튼 차근차근 개별적이고 구체적인 체험을 하나하나 쌓아가 보는 게 중요합니다. 이런 체험을 통해서 생각은 알아차리는 참나 없이 존재할 수 없다. 생각은 참나의 작용이다. 등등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하나씩 개별적으로 한번 인가를 해보시면 법공 체험을 쉽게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하나 천천히 쉬운 것부터 생각, 감정, 오감 중에 쉬운 것부터 지금 눈앞에 보이는 것부터요. 하나하나씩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했던 내용들을 정리해보면요. 처음에는 생각, 감정, 오감에 끌려가지 않고 참나 상태를 유지할 수 있어야 되고요. 다음에는 자연스럽게 참나 상태에서 생각, 감정, 오감을 통째로 좀 관찰할 수 있게 되고요. 이때 생각, 감정, 오감이 내 우주의 전부다 라는 직관이 오게 되는 거죠. 그리고 또 그 상태가 이어지다 보면 내 우주는 생각, 감정, 오감밖에 없는데 이 생각, 감정, 오감과 참나가 둘이 아니구나 라는 그런 직관까지 얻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생각, 감정, 오감 또한 순수한 알아차림으로 자각되기 때문에요. 생각, 감정, 오감과 참나의 경계가 허물어지는 거죠. 지금 영상을 보는 와중에 한번 또 이런 체험을 한번 같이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참나를 한번 느껴보십시오. 참나에 이제 의식을 주는 거죠. 몰라도 좋고 존재감에 집중해도 좋습니다. 그럼 자연히 이전보다 마음이 고요하고 선명해지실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보이고 들리는 현상에 끌려가지 않고 참나 상태로 한번 유지해 보세요. 보이는 현상, 또 들리는 현상보다 텅 비어 알아차리는 마음에 더 주의를 두시면 됩니다. 마음이 그 이전보다 고요하고 뚜렷한 마음, 그 마음이 느껴지고 그 마음이 유지가 되면 됩니다. 이 상태가 지속되면 자연히 분별 없는 마음으로 지금 이 순간 현상을 관찰하게 됩니다. 텅 빈 알아차리는 마음을 중심으로 생각, 감정, 오감이 한꺼번에 느껴지는 거죠. 통으로 느껴진다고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이때는 지금 이 순간만이 존재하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왜냐하면 분별이 없기 때문에 과거와 미래도 없고 여기와 저기도 없습니다. 단지 지금 이 순간 이 마음만이 있을 뿐입니다. 지금 이 현상, 즉 생각, 감정, 오감만이 전부라고 느껴집니다. 생각, 감정, 오감만이 내 우주의 전부다라는 직관을 얻게 됩니다. 또 이런 상태가 지속되면 자연스럽게 생각, 감정, 오감과 참나, 즉 텅 빈 알아차림의 경계가 사라집니다. 분별이 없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어지면 이런 경계조차 사라지는 거죠. 어디까지가 생각, 감정, 오감을 초월한 참나고 어디까지가 생각, 감정, 오감인지라는 구분이 없어지고 그냥 통째로 순수한 알아차림으로 느껴집니다. 모두 텅 빈 알아차림으로 그냥 느껴지는 거죠. 이때 만법이 공하다는 직관을 어느 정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때야말로 생각, 감정, 오감이 참나의 기반에 있다. 생각, 감정, 오감이 참나의 작용이다. 생각, 감정, 오감이 참나와 둘이 아니다. 등등 이런 식으로 표현될 수 있을 만한 직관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체험들을 다양하게 해보면서 점점 더 깊은 직관을 얻게 될 수 있습니다. 그 직관과 분석하는 이런 정혜쌍수 실력이 발전함에 따라서 법공의 체험과 지혜가 점점 더 깊어진다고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기본적인 법공 체험에 대해 전해드렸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